난리도 아니었다고. 이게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하니까 눈치 보여서라도 하는 건데 그 당시에는 개인이 하니까 힘드니까 아예 결혼부터 아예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결혼하면 나중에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갈라서 성별해야 되니까 아예 하지 말라고. 그 누가 몇 명이 어떤 사람이 했냐고. 그런 몇 명이나 했냐 그걸. 해도 문제고. 그 대단한 솔로몬도 결혼 잘못해가지고 개판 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분단돼 버리잖아요. 저주받아가지고. 우리나라 분단도 지금 정신 똑바로 했는데 왜 분단됐겠냐고. 그걸 왜 통일한다고 난리치냐고. 마귀 들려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눠준 걸 왜 합치려고 난리치냐고. 저주받는 거예요. 저주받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을 받는 거예요. 반드시 뿌린 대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별하는 겁니다. 나가 살면 안 돼요. 다만 왜? 아니 나가 살게 할 거면 벌써 휴거시켰지 하나님께서. 내가 이건 하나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살게 하는지 아십니까? 왜 세상과 더불어 살게? 자, 간단해요. 분별력이 없어져요. 그러면 사람이 이삭처럼 돼. 이삭이 왜 말년에 눈이 안 좋았습니까? 심지어 말년 수준이 아니지. 인생 한 절반쯤 사니까 눈이 안 좋아. 왜 눈이 안 좋냐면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세상 너무 인생을 편하게 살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왜 에서는 좋아? 하나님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는데 이 사람은 야곱은 뭐 미워할지도 몰라. 근데 에서를 좋아해. 야곱은 무관심하고 에서는 좋아해. 왜? 인생이 너무 편하니까 망상에 젖어든 거예요. 아, 에서처럼 저렇게 맞춰줘 그러면은 내가 사실은 좀 너무 사람이 좋아서 좀 양보하면 그럼 막 사람들이 나 무시하고 그런데 에서처럼 하면 인정받지 않을까? 이런 이상한 생각에 어느 굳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에서가 막 짐승을 잘 좋아해. 아, 난 활 솔직히 쏴본 적이 있을지 모르지만, 아, 나 활 잘 못 쏘는데 얘는 진짜 잘 쏘네. 야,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거야, 에서를. 그 짐승 좀 잡아가지고 고기 해놓은 거, 거기 맛, 아니, 솔직히 답답한 게, 아니, 얘가 양, 소가 몇 마리인데, 에서가, 잡아대준 그 짐승이 뭐가 좋다고. 근데 이해는 가지. 근데 이게 인간의 심리. 사실 내가 왜 이삭에 대해 이삭이 이렇다고 추정하냐면, 이게 인간이니까. 공짜 좋아하죠, 인간은. 인간은 1,000억 10,000원 있어도 누가 공짜로 다 받아 그거 좋아하잖아요. 뇌물을 왜 받는데 장관들이 월급이 적어서 뇌물 받는 줄 아십니까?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나약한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정신 똑바로 차려 다닌다고. 그리스도인들. 마귀가 막 사자처럼 삼키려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독사처럼 기다리고, 발목 물어가지고 발 잘라버리고, 목숨 잃어버리게 하려고. 발목을 자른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사람이 걸어다니지부터 일을 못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사람 못하게 만들고 막 하고 막 아예 죽여버리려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성별. 그래서 성별해야 되는 거예요. 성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마귀는 바보가 아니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녔다. 수많은 세계 역사, 기독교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이 왜 이 꼬라지가 됐는데? 예? 한국이 왜 이 꼬라지가 됐는데? 왜 윤석열 같은 쓰레기가 대통령을 하고 있는데? 물론 윤석열은 그나마 나은 게 더 심각한, 더 최악의 파멸을 당할 수 있다고. 하나님 보호하신 거예요. 그나마 이제 양심적이니까 많이 봐주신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지 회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 순종이 뭡니까? 바로 바른 하나님의 말씀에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 뭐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아니, 난 답답한 거예요. 알아? 뭐 알아? 이게 왜 내가 표준 킹제임스 성경이나 흠정역 쓰는 새끼들 욕하는 줄 아십니까? 간단해. 그래도 뭘 알긴 알아. 인간이 이 바보 뭐더 인간이 원숭이도 아니고 아는 게 있어요. 어느 정도는. 그럼 아는 거 한도 내에서 뭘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망상에 젖어 있는데. 이 표준 킹제임스 성경을 왜 만드셨는지 아십니까? 아주 얼마나 인간이 쓰레기, 하나님 대적한 놈이 얼마나 병신 등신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걔들이 왜 한글 킹제임스 성경 대적하는 논리가 뭡니까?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비해서 이것도 문제야, 저것도 문제야. 역사도 뭐 하고, 뭐 선교하는데 많이 쓰지도 않고, 무슨 뭐 이것도 뭐 저것도 막 그러는데 표준 킹제임스 성경 나오는데 표준 킹제임스 성경은 더 심각해. 이건 나온 지 1년도 안 됐어. 무슨 뭐 업적을 이룬 것도 없고 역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뭐 사람들이 혹해가 좋다고 막 달려드는 거야. 아, 이거는 봤냐고, 이거는. 살다 살다 나 살다 살다 표준 킹제임스 성경처럼 이게 더러운 쓰레기 성경 보다 보면 변기는 성경 중에도 제일 최악 저질 쓰레기 성경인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아니, 어떤 변기든 성경이 자기 성경 이름 표준 킹제임스 성경이에요. 표준 킹제임스 성경하고 그 제일 크지막하게 앞에 턱하니 박아그렇지. 성경저자로서는 등신 같은 성경이 어딨냐고. 예? 개혁 성경도 이렇게 안 적어놨어요. 얼마나 자기 성경이 부끄러우면 이렇게, 예? 표준 킹제임스 성경은 이 손톱만한 것도 아니야. 어? 뭐 귀지만 해. 진짜 귀지만 해, 글씨 크기가. 응? 성경저서 <laughs> 이거는 <laughs> 애기 주먹만 해. 아, 이게 나 앞에, 아니, 어떤 쓰레기 변개된 성경이 그래, 어? 바른 성경 1장 1절 그대로 다 복사해서 붙여놓는 성경이 세상에 어디 있어? 내가 그래서 뭐라고 평가했는지 아세요? 이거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 직역 성경을 표방해서 영어 무조건 영어죠. 영어 미쳐가지고 영어 직역을 만들다 해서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이건 영어 킹제임스 성경 직역 성경이라 한글 킹제임스 성경 직역 성경이라, 어? 마귀 저기 마인드로 마귀들한테 통하는 걸로 바꿔놓은, 마귀 새끼들 통하는 걸로 바꿔놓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 마귀여 직역 성경이다 이건.
뭡니까? 이걸 이딴 걸 보면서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걸 몰라요, 애들이. 왜? 양심이 화인 맞았는데 뭘 알겠어. 양심이 화인 맞았는데. 성별, 이건 창녀랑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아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이 마귀의 이건 더 심각한 거예요. 지금 <laughs> 아십니까? 사람들이 지금 지금 천지가 개벽하고 있어요. 천지가 지금 개벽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초전도 물질이 만들어진 거예요. 초전도, 상온 초전도 물질이. 이게 왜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떤 유튜버가 장난삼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 여기 나오는 초전도의 전도가 교회에서 말하는 전도가 아니에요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뭘 한다고 그렇게 말해? 영어 단어도 같은 단어 써요. 어? 아, 물론 <laughs> 내가 직접 확인 안 했는데, 예? 추정컨대 같은 뜻이고 같은 단어 써. 전도 말 그대로 전도가 무슨 뜻입니까? 도가 이동한다고. 뭔가가 이동한다고. 전도. 뭐가 이동하냐고. 뭐가 이동하게. 하나님 뜻이 이동하지. 세상을 완전히 천지가 개벽할. 예, 이 화약이나 종이, 화약이나 뭐 금속 활자, 전기에 비유된다는 거예요. 전기. 그 정도로 엄청나게 세상을 바꿀 물건이라 이거예요. 심지어 무한에너지도 가능해. 이런 걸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니까 해버리니까 마지막 때니까 그리스도도 불쌍해서 화약을 왜 하나님께서 주셨는지 아십니까? 화약이 민주주의 근간인 거 아세요? 화약 이전에는 전쟁을 뭘로 했냐면 기술로 했다고. 아, 몸으로 했다고. 맞아. 몸뚱이, 몸으로 창 들고 칼 들고 활 들고 싸웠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기술 열심히 배운 귀족하고 기술 못 배운, 쉽게 개돼지하고 나눠진다고. 평민이라는 이름의 개돼지들하고. 평민 노비라는. 그래서 귀족들이, 평민을 진짜 개돼지처럼 다룬다고. 근데 화약이 발명되니까 총이 만들어지나. 총은 뭐야? 한 일주일 연습해서 방 당기면 그만해, 군인들이. 그러니까 무조건 귀족이고 평민이고 다 필요 없어. 무조건 다 팍팍 긁고 모아가지고, 어? 전선이 총 한 잔씩 쥐어주고 전선 내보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신문제가 어디 있어? 민주주의 무조건. 안 그러면은 이 새끼들 봐라 해가지고 총 들고 쳐들어가서 너 새끼, 너 귀족이라고 또 잘난 척 해가지고 모가지 잘라버렸다고 그냥 길로틴으로. 그러니까 뭐가 좋아? 복음 전하는데 방해될 게 없는 거야. 복음만 열심히 하지만 전하면 알아서 강해지는 거예요. 왜? 왜 민주주의 사회니까 여론이 최고니까. 화약을 왜 발명했는지 다시 말할까요? 그리스도의 불쌍해서 만들어준 거야, 화약을. 화약 때문에 또 얼마나 많은 해악이 끼쳐졌습니까? 똑같아요. 초전도도 많은 해악을 끼칠 수 있는 물건이라고 잘못 악용되면. 근데 왜 줬어? 그리스도인들 불쌍해서. 지금 이 마귀들 새끼들은 월이에 66 쳐박겠다 뭐 이지랄하는데, 어? 뭘 베리칩으로 박는다고? 베리칩이 뭔데? 먹는 건가? 이러고 있는데, 어떤 멍청한 그리스도인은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이 뭔지도 몰라요. 시온 의정서가 가짜로 위조된 거라고 헛소리하고 있어. 시온 의정서가 위조됐다고? 읽어보라고 지금. 그게 100년도 더 전에 발견된 건데 지금 세상에 98%가 시온 의정서처럼 돼가고 있어요. 이혼을 조장하고 시청각 교육을 하고 막 비디오 막 해가지고 막 사람의 정신을 오염시키고 막 민주주의 한다고 막 선동해가지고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막 민주주의 한다고 하면서 뭐 주장합니까? 너 동성연애 왜 하나? 이자를 아시잖아. 다 나와있어요, 시온의정서에. 특히 이혼 조장하는 거 놀랬어요. 야, 이혼 아십니까? 유대인들이 주 업무가 뭐냐 아십니까? 이혼 <laughs> 전담 변호사가 유대인들 주 업무예요. 아십니까? 이혼에 그렇게 열정적이야. 자기들은 이혼 못하게 막 난리치고 폭력을 막 행사하고 그러는데 깡패처럼 양아치처럼. 세상이 무섭습니다. 하나님 보기에 별거 아닌데 멍청한 인간들 대상으로는 진짜 자비가 없고 아주 악랄하게 대우해요. 멍청하니까. 왜 성경을 주시냐고. 이런 사람들이 가장 큰 무기가 이 그리스도인의 멍청함인데 그 멍청함을 덜어내라 이거예요. 응? 하나님이 자비와 사랑입니다. 성별은 뭡니까? 성별이. 결국 이 하나님의 사랑을 지키는 게 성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 은혜 이걸 지키라 이거예요. 순수한 복음을 지키라 이거예요. 괜히 뭐 복음도 좋지만은 할례도 받아야 되지 않냐 이런 거에 현혹돼가지고 그래 복음도 중요하지만 할례도 같이 받아야 돼 이렇게 헛소리하지 말고 할례 비슷한 거 받아야 돼. 그게 뭘까? 행위 구원이 뭐니? 아! 왜 그런데 현혹되나 이거예요. 왜? 욕심이 앞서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아니야. 욕심을 버리면 돼. 욕심을. 욕심이 이끌으니까 오염되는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우린 성별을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